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부동산 PF 위험 이제 시작 제목이 이렇습니다. 뉴스에서 많이 보셨죠? 440억 물고 사업 포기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금융위기 때도 안 이랬는데 건설사 미분양 공포에 벌벌 떨어. 이게 이제 시작이라고 제가 여기에는 써놨잖아요. 이 의미가 뭐냐면요, 일단 기억나실 거예요. 작년 가을에 좀 어려웠었잖아요. 이렇게 레고랜드 사태 이후에 막 시끄러웠었죠. 증권사 위험하다, 건설사 위험하다. 그랬었는데 이제 일단 넘어왔어요. 왜냐면 정부에서 긴급하게 긴급 유동성을 확보했죠. 지원을 해줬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게 다 끝난 게 아닙니다. 제가 여기 써놨잖아요. 1분기 말 자산유동화 기업어음 ABCP라 그러죠. 이거를 만기 물량을 32조 원을 갖다 투입해가지고 유동성 지원해서 막았어요. 일단 막았는데 이게 3월 말까지 이 만기가 다시 돌아옵니다. 그러면 다시 또 대환대출을 해야 돼요. 차환을 해가지고. 이 부분이 이제 앞으로 딜레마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심각한 상황이 될 수 있구나라고 예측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그래서 하나하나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텐데, 이 부동산 시스템에서 다시 한번 보시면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좀 예측이 되세요. 제가 좀 설명드리고 시장 상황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볼까요? 자, 죄송합니다. 2월 10일 시장 현황 팩트입니다. 매매 가격, 전세 가격, 전국적으로 하락폭 확대 심화됐습니다. 대우공사 포기, ABCP 1분기에 32조 원 도래. 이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이미 우리 시청자분들은 제가 올 작년 가을이죠. 가을에 이미 8, 9월에 이런 상황에 대해서 미리 말씀드렸고, 강남 3구 1월 하락거래가 다시 매물도 증가하고 하락거래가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세는 더 하락하고 있고요. 이 무역적자까지 좀 안 좋습니다. 자꾸 안 좋은 소식만 드려서 좀 죄송스럽기도 한데 현재 경제 상황이 그렇다는 겁니다. IMF에서 계속 지적을 하고 있고, 우리 IMF 외환위기 전에요. 그 당시에 한 1년 한 3개월 동안 지금하고 비슷했습니다. 그런데 25년 만에 지금 11개월째 너무 흡사한 그림을 보이고 있어가지고 이것도 좀 준비됐고요. 금리, 여러분이 아신 것처럼 아마 조금 있으면 우리 한은에서 또 회의하는데 아마 0.25 올릴 것 같습니다. 지금 분위기상 너무 안 좋습니다. 정부는 물론 대출을 푸는데 이게 IMF나 제가 말씀드린 OECD, 월스트리트, 이코노미스트에서 대한민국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경고를 많이 했죠. 지금은 허리띠를 졸라맬 텐데 자꾸 돈을 풀어가지고 버티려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지금 특례보금자리론으로 풀어서 시장이 잠시 반등하는 것 같은데 그 일시적 반등으로 끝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떤 곳에서 어떤 게 터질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미국이 3월 초에 이제 3월 21일 날 인상을 하게 되면 갭이 많이 벌어져요. 이러면 환율 문제도 등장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경제 상황이 녹록지 않다라는 걸 좀 아시고 시장에 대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좀 설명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 땅이 있으면 여기 땅이 있잖아요. 땅을 돈이 다 없으면 이 땅을 계약하면서 이 브릿지 론이라 해서 땅 계약금을 다 마무리가 돼야 이게 인허가나 이런 신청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상황에서 이 본 PF를 한 그 건설사나 자금사랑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인허가까지 다 마치고 시공사까지 다 정리가 되면 여기서 돈을 투입을 하는 겁니다. 이때 시공사는 책임 준공, 짓다가 마는 일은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대우가 여기서 빠져버렸잖아요. 그러면 사업이 진행이 안 되는 겁니다. 스톱이죠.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공사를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 현장은, 지금 대우가 빠진 현장은. 그러면 다른 시공사를 구하면 되겠죠. 다른 시공사를 구하면 대출 금융기관이 아 그렇다면 할 수도 있다고 하겠지만 아시는 바와 같이 지금 잘 안 해주잖아요. 왜? 미분양이 우려가 되기 때문에 사업성이 좀 없거든요. 그러니까 하던 것도 힘든데 이걸 해줄 수 있을지 어렵다고 봅니다. 그러면 이 현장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일단 브릿지 론이라고 땅값하고 여기 본 PF 가기 전에 일단 급전을 빌려준 증권사나 캐피탈 이런 데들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땅을 다시 팔아서 돈을 회수해야 되잖아요. 원래는 공사를 해서 분양을 하면서 여기서 공사 시작하면 한 1, 2년 안에 공사하고 분양 들어가잖아요. 그때 계약금 들어오면서 캐시 플로우, 현금으로 맞춰야 되는데 이게 이제 힘들게 된 겁니다. 자, 그럼 여기 보시면 토지 비용을 일단 마무리했어요. 그럼 돈이 들어가고 이런 것들이 분양이라는 거를 전제로 분양이 됐을 때 얘기예요. 이게 다 스톱인 거죠. 스톱이 돼서 처음에 브릿지 론을 대출하는 데가 여기 선순위 대출인 거예요. 일단은. 그러면 중순위, 후순위는 이 본 PF 들어갈 때 선순위 대출이 빠질 수도 있고 뭐 교체할 수도 있고 그런데 결론은 하여간 대출 대주단이라 그래서 금융기관들이 합쳐가지고 금융을 대여하는 형태를 취하는데 그게 이제 진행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작년 고래 한번 제가 말씀드릴 때 보였던 내용인데요. 브릿지 론이 중형, 소형 그 기관들이, 금융기관들이 35%나 됩니다. 뭐에 대해서? 자기 자본에 대해서. 그러니까 엄청난 양인 거예요. 이게 만약 자기 자본이 30%가 지금 묶이게 되면 유동성이 정말 약화되지 않습니까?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당연히 어떤 갚아주거나 고객들이 찾는 돈에 대해서 회수가 불가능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 여러분들 마음 좀 앞으로 상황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걸 좀 미리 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한국 무역적자 IMF 닮아가 이렇게 해놨지 않습니까? South Korea Post the 이렇게 영어로 뭐 그렇고 Deflect in History인데 옛날의 역사를 보면 대한민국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IMF 전에 1995년에 미국이 인상하고 올리면서 금리 그때부터 누적되다가 IMF 전 한 1년 3개월 동안 무역 적자가 이어졌습니다.
3, 1년 한 5, 6개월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11개월째거든요. 그래서 외국에서 주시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IMF 직전이에요, 여러분. 여기 보시죠? 이렇게 무역 적자가 발생할 때입니다. 이때가 이렇게. 여기도 보시면 적자가 폭이 너무 커요. 급하고. 이게 과연 쉽게 메꿔질까라는 좀 의구심이 듭니다. 그래서 다행히 우리가 예전에 어떤 학습 효과가 있으니까 IMF 때처럼 큰 충격을 온 국민이 막 어려운 상황은 아닐 것 같고, 제가 볼 땐 잘 슬기롭게 가겠지만 어려움은 계속될 수 있다라는 거 미리 우리가 하나의 시나리오로 봐둬야 되겠습니다. 자, 전국 아파트 거래량 추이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16,901, 이게 이제 영끌 시절인데요. 이렇게 그 그림 비슷합니다. 서울도 비슷합니다. 근데 서울은 이렇게 약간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측을 1,500 정도 했는데, 오늘 날짜를 한 방송하는 날짜로 1,100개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한 2주 정도 남았는데 1,500 좀 넘고 잘하면 2,000 가까이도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제가 볼 때. 그래도 3,000건에 못 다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제 40조를 풀었잖아요. 특례보금자리로. 그러면 4억씩 대출 받는다면 10만 개에 해당되고, 또 대환대출 이런 거 빠진다 그러면 반 빠진다 그러면 한 5만 호? 전국적으로 5만 호 정도에 대해서 주택담보대출이 특례보금자리로 투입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한 2, 3개월은 좀 이어질 것 같아요, 형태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값이 오르는 게 아니라 하락거래가 계속 이어지는 상태입니다. 현재까지는. 물론 요즘 뭐 매물이 감소한다느니 들썩들썩 이렇게 좀 이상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어떤 일부 분들이 계신데 지금 상황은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여러분. 앞으로 다가올 상황이 너무 멀기 때문에 제2의 영끌 작전을 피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낙폭이 많은 곳들은 좀 다가서도 되지만 대부분은 좀 기다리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전국 주간 동향 볼까요? 보시면 잘 하락폭을 줄였습니다. 103 대책부터 해가지고 쭉 줄이다가 다시 하락폭을 늘렸어요. 이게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여러분. 정부 대책 규제 완화의 힘이 일단 소진된 거예요. 그쵸, 여러분? 그렇게 판단할 수 있죠? 전국적 하락 다시 심화, 특례론 효과가 어디까지 갈까? 이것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간 아파트의 전세 동향은 어떤가 보세요. 멈추질 못합니다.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이 0.5에서 이 라인에서 이 정도까지 좀 올라가야 좀 둔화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이 그림을 보면 상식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어지잖아요. 이렇게. 그럼 앞으로도 하반기까지는 계속 이 전세가격 하락이 이어진다는 게 좀 예측이 되겠죠. 여러분 그림에서 갑자기 여기까지 올라가기에는 제가 볼 땐 쉽지 않은 그림입니다.
6대 광역시 아파트 매매 볼까요? 6대 광역시도 갑자기 꺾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이제 버티다 버티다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버티다 버티다가 아마 이제 꺾일 거다. 근데 특례보금자리론이 나와버렸어요. 그 부분 때문에 약간 상쇄되고 있고 연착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있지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대세는 거스를 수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좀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보시면 다 하락하고 있고, 누누이 말씀드린 광주가 계속 버틸 거다. 근데 시간이 가면 다른 데 따라갈 거다 그랬잖아요. 이제 시작인 것 같습니다. 광주가. 대전도 좀 입주 물량 나오면서 이거 조금 이제 선이 이렇게 유지되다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제가 볼 때. 서울이 좀 더 특별하죠. 자, 그리고 광역시 전세가 볼까요? 전세가가 이제 선행지표라고 하는데 그림 보십시오. 전세가 또 하락폭 키우고 있습니다. 더 올라서지 못하고, 그쵸? 이게 이제 시장의 모습을 선반영하니까, 그럼 매매 가격도 추세적으로 둔화되고 있다가 그게 좀 멈출 것 같아요. 자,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 가격 변동 추이별로, 그러니까 이 점 하나가 하나의 거래입니다. 그럼 이 0을 기준으로 여러분, 이게 이제 가격이 이제 똑같은 가격에 거래된 거고, 이 날짜 1월 4일이잖아요. 1월 1일부터 제가 2월 10일까지 뽑았습니다. 근데 여기 도표는 뜨는데 13일 아직 안 됐죠. 10일까지 데이터를 냈더니 9일까지, 8일까지, 9일까지 계약만 있고 10일 날은 계약이 없습니다. 10일이 금요일이었는데 별로 없던 것 같고, 보시면 이제 요건 보합에 거래된 거고요. 이 밑에는 이 금액이 써 있잖아요. 마이너스 5억, 10억. 이 금액으로 하락돼 가지고, 이거는 뭐냐면 직전 거래에 비해서 직전 거래보다 뭐 5억이 떨어진 거래도 있고 2억 떨어진 거래도 있고, 이렇게 떨어진 거래들이 훨씬 많죠, 여러분. 이게 이제 핵심이고요. 직전 거래보다 올라간 것도 좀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서 제가 느끼는 게 103 대책 던지고 나서 이런 것들은 제가 볼 때 이런 시장 상황에서 이건 작전 세력이 그냥 찍어놓은 좌표가 아닐까. 요새 이제 감시가 심하니까 많이 못하니까 이 정도인데 그런 거라고 판단돼요. 그러면 전반적으로 조금 많이 떨어진 지역들은 조금 더 주고 살 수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 같고, 특례보금자리론이 1월 말부터 시작돼 가지고 심사는 한 달 뒤에 돈이 나오지만 이미 어느 정도 가이드를 받기 때문에 아, 나는 받을 수 있을 사람인 것 같다 그러면 매수하러 들어갔겠죠. 이제 그분들조차도 다 하락 거래가 더 많습니다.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 여러분. 하락이 계산을 해보니까 개수로 제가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린 70%, 상승이 30%입니다. 나머지는 보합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서울 아파트에서 이제 핵심적인 게 85제곱미터만 제가 뽑아봤어요. 뽑아봤더니 하락이 어때요? 거의 유사하거나 더 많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흐름에 이게 기사들이 좀 안 좋다기보다는 뭐랄까요. 좀 가짜 기사가 좀 많이 나오죠, 여러분. 이렇게 기사 보다는 데가 별로 없잖아요. 제가 뉴스로 말씀드리면 이런 거죠. 서울의 상승거래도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하락거래가 비중이 많고 하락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물론 특례보금자리론 영향으로 그 영향이 일시적일지 앞으로 추세적으로 이어질지 볼 때 여러가지 경제 여건이나 가계부채 상황, 금리의 고금리 상황을 볼 때는 이 추세는 당분간 일시적 반등이 끝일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좀 맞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자, 그럼 아파트 중에 이제 서울 아파트 중에 2월 1일부터 제가 따로 한 겁니다. 2월 1일부터. 그러면 거의 이거부터는 거의 같은 저기라 이게 하락한 데겠죠, 대부분. 그러면 세 개 상승했고 하락한 건 뭐 4-5배 되니까 이것도 7대 3이나 8대 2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 다다음 주까지 봐야 되는데 제가 볼 땐 쉽게 못 살아날 것 같아요, 여러분. 일시적 반등이 좀 처음에 대책이 나왔을 때 상당히 혼돈스러웠을 텐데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상황이다. 그리고 이제 너무 많이 떨어진 곳들은 사실 계산 좀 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조금 있으면 얼마 발표했죠? 그 임대사업자하고 다주택자 대출 풀어준다고. 이 정부는 좀 너무 오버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자, 매물 추이 봅니다. 보시면 이게 2월 9일까지예요. 매물이 어떻습니까? 아실자료에 의한 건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4,000개에서 200개 다 제자리 같거나 다 많아졌습니다. 순매 매물입니다. 그래서 강남 3구는 송파구는 좀 하락폭이 컸기 때문에 조정폭이 적겠지만 제가 볼 때 차후로 그 강남과 서초구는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림이 흐름이 이렇게 되잖아요. 제가 볼 때는 조금 하락 조정이 좀 본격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에 PF 문제가 좀 터지면 급격하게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자, 마영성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마영성도 버티고 있거든요. 아직까지. 호가들이 셉니다. 센데 왜냐하면 실거주자들이 좀 많은 편이에요, 이 동네가. 그래서 투자자보다는. 그러다 보니까 그런 투자자들도 실거주자분들도 버티기 힘든 분들은 매매를 하셔야겠죠. 과도하게 갭투자 하신 분들은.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시장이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 네, 이번에는 IMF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는데요. IMF가 최근에 한국 그 경제 성장률을 1.7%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그 의미가 좀 남다른데요. 그러니까 경제가 둔화된다는 얘기죠, 여러분. 그 전 세계 경제 성장률은 또 한 0.2% 올려놨어요. 중국이 이제 오프닝 했잖아요. 봉쇄를 풀었잖아요, 코로나. 그 반면에 대한민국은 역으로 하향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인터뷰를 이제 최근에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했는데, 우리나라 해서 했는데 내용이 이렇습니다. 한국 성장률에 대해서 왜 하향 조정을 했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 사람 말이 이제 한국의 수출이 둔화가 되고 있다 얘기하면서 두 번째로 다른 요인은 시장 약하다, 부동산에. 그러면서 조정이 일어나고 있다. 이건 필요한 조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못을 박아버리죠. 그리고 그 전에 이미 IMF에서 이제 기억나시죠? 몇 달 전에 한국 부동산 너무 억지로 떠받치려 하지 마라. 그럼 더 큰 일이 벌어지니까 스스로 이 내려오는 선에서 최대한, 물론 정부의 연착륙 의지는 저도 이해를 해요. IMF가 권고한 대로 막으려고 하는데 그 막는 형태가 뭐 대출을 자꾸 일으키니까 이게 좀 문제가 됩니다. 한국은행의 어떤 통화정책하고 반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가지고 정말 좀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데, 이러면 이제 더 큰 일이 벌어지죠. 나중에 이게 좀 조심하시기 바라고, 하여간 IMF가 이렇게 왜 한국만 낮춘지에 대해서 우리가 뭐 단순하게 볼 게 아니라 좀 준비를 해야 되고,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무역 적자가 예전에 IMF 위에 외환위기 전에 모습하고 좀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어요. 다만 우리가 학습 효과가 충분히 됐기 때문에 예전처럼 그런 일이 나도 그렇게 당황하거나 외환보유액도 어느 정도 좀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도 약간 충격은 오겠죠, 여러분. 그래서 경제는 좀 크게 뭐 긍정적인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미리 자산 관리나 이런 거 부채 줄이시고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 한 주 또 행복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